Good morning. 오늘의 탄생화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11월 10일의 꽃 사막장미, 꽃말은 지혜입니다. 이 꽃말처럼 몸에 이제 물기를 머금고 있죠. 그래서 아주 건조한 사막에 대해서도 잘 사는 지혜로운 삶을 삽니다. 이 꽃과 이 몸통이 아름다워서 실내 이제 관엽 또는 이제 분화용으로 이제 제법 쓰이고 있습니다. 아주 이제 강한 햇볕을 좋아합니다. 또 이제 그 물빠짐이 좋아야 이 건조한 식물이기 때문에 물빠짐이 좋아야 잘 자랍니다. 특히 이제 추위에 약해서 그 영상 7도 이하가 되면 동해를 받기 시작합니다. 적어도 한 15도 이상 되어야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생육을 합니다. 이 줄기를 이제 삽목해서 이 모래에 꽂으면 이게 다육식물들이 이제 쉽게 새뿌리를 내립니다. 이 협죽도과 집안이에요. 이제 아프리카, 소말리아나 탄자니아 이런 데가 이제 고향입니다. 이게 이제 수액의 독성이 있어서 어린이들은 좀 조심히 해야 됩니다. 유비무환이라는 게 뭔지 다육식물들이 시범을 보여주죠.